은퇴 후 노후의 가장 큰 소망은 무엇일까요? 돈일까요? 건강일까요? 아니면 집 한 채일까요? 많은 조사에서 은퇴 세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자식과 손주들이 나를 늘 보고 싶어하고 함께 있고 싶어하는 부모가 되고 싶다. 그렇습니다. 노후의 진짜 행복은 재산이나 명예가 아니라 사랑받는 부모, 존경받는 어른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은 노후에도 늘 만나고 싶은 부모가 되는 7가지 비법을 나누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을 따뜻하게 밝혀줄 것입니다. 7위. 잔소리보다 경청을 선택하는 부모. 자녀와 손주들은 늘 새로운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스마트폰, AI, 그리고 달라진 가치관까지. 이때 부모가 나 때는 말이야 라며 잔소리를 하면 자식들은 마음을 닫습니다. 반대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부모는 언제든 찾아가고 싶습니다. 실제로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노년층이 자녀와 자주 만나는 가장 큰 이유는 마음을 이해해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6위. 돈보다 시간을 나누는 부모. 자식에게 용돈을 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시간을 함께 써주는 겁니다. 손주와 함께 놀아주고 가족과 밥을 먹고 주말에 함께 산책하는 시간. 이런 순간들이 가족에게는 평생의 추억이 됩니다. 노후의 경제적 지원보다 정서적 교류가 훨씬 중요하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즉, 돈이 아니라 시간을 나누는 부모가 되고 싶으신 겁니다. 5위. 언제나 배울 준비가 된 부모. 많은 은퇴 세대가 이제 다 알았다고 말하지만 사실 노후에도 세상은 계속 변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손주 세대의 문화를 이해하려는 부모는 함께 대화할 수 있는 부모로 사랑받습니다. 서울대 사회학과의 한 연구에 따르면 배우려는 태도를 가진 부모일수록 자녀와의 관계 만족도가 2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4위. 자식의 삶을 존중하는 부모. 은퇴세대 부모님들이 흔히 하는 실수는 자식의 삶에 지나치게 간섭하는 것입니다. 왜 결혼 안 하니? 아이 언제 낳을 거니? 이 집은 왜 샀니? 이런 말은 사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녀의 삶을 옭아맵니다. 반대로 묵묵히 지켜봐주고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는 부모는 늘 편안하게 찾아가고 싶은 존재가 됩니다. 3위. 긍정 에너지를 전하는 부모. 노후에 부모가 부정적인 말만 하면 자식들은 부담스러워합니다. 몸이 아프다, 사는 게 힘들다, 세상 다 끝났다. 이런 말보다는 오늘 햇살이 참 좋구나, 너희가 와줘서 행복하다. 이런 긍정의 말이 자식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은퇴 후 행복 연구에서도 긍정적인 부모가 자녀에게 더 자주 방문받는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2위. 함께 웃을 줄 아는 부모. 노년에도 유머를 잃지 않는 부모는 언제나 사랑받습니다. 손주들과 게임을 같이 하거나 사소한 실수도 웃으며 넘길 수 있는 부모.
이런 부모야말로 자식들이 늘 만나고 싶어 합니다. 유머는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가족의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연결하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1위. 조건 없는 사랑을 주는 부모. 결국 자식과 손주가 늘 만나고 싶어하는 부모의 비밀은 딱 하나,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잘해도 사랑, 못해도 사랑, 성공해도 사랑, 실패해도 사랑. 부모의 사랑은 계산이 없어야 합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무조건적인 긍정적 태도를 보여준 부모가 노년에 가장 많은 가족의 지지를 받는다고 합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밥을 차려주고 손을 잡아주고 미소를 건네는 그 순간 자녀는 느낍니다. 아, 우리 부모님은 늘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구나. 은퇴 후 노후의 진짜 행복은 돈도 아니고 집도 아니고 명예도 아닙니다. 늘 만나고 싶어하는 부모, 늘 함께 있고 싶은 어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7가지 비법을 하나라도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결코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받는 부모, 존경받는 어른으로서 늘 가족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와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분과 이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어 주십시오. 당신의 은퇴 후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